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. 백열일곱 번째 기도문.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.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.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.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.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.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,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스스로 탄식함으로 강력한 회개가 일어나 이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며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여호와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이 땅을 결박하고 있는 모든 멍에가 풀어지고 소망의 미래를 바라보게 될 것을 신뢰할지라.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아비의 울음이 그치고 눈물이 거두어지며 무릎을 꿇고 간절히 회개하던 애통의 시간들이 보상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어둠의 포로가 되었던 자식들이 원수의 땅에서 돌아오게 될 것을 신뢰할지라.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어미의 멍에가 풀어지고 깊은 눈물의 세월들이 그 자녀들을 정결하게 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여호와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이 세대와 다음 세대를 묶고 있는 원수의 결박이 온전히 끊어질 것을 신뢰할지라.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주체할 수 없는 메마른 심령으로 하늘을 향하여 두 손을 들며 주의 자비하심을 간구하게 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진리의 교훈이 주의 자녀들의 삶을 통치하며 어둠의 궤계를 이겨낼 하늘의 권세를 취하게 될 것을 신뢰할지라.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주를 떠났던 허탄한 시간들을 뉘우치고 이 뉘우침으로 다시 가슴을 치며 깊은 슬픔으로 회개하게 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젊은 날의 모든 죄악으로부터 자유하게 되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 모든 수치가 사라지고 온전히 회복하게 될 것을 신뢰할지라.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절망을 껴안고 입술에 범죄를 지은 헛된 믿음의 세월을 회개하고 더 깊은 회개를 간절히 간구하게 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절망이 소망이 되고 탄식이 기쁨이 되는 교회로 일어나 여호와의 때를 예비하는 순결한 믿음으로 거듭나게 될 것을 신뢰할지라.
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세상의 모든 유혹과 탐심을 끊어내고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하는 본향의 것을 사모하게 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열심히 쌓아올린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예수의 반석 위에 참된 믿음의 탑을 쌓게 되는 나라가 될 것을 신뢰할지라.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주께서 심판하신 책망의 비늘이 벗겨지고 여호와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으로 들어가게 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하나님과의 모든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거룩하신 자의 애타는 심장과 눈물을 품는 순종하는 자녀가 될 것을 신뢰할지라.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라. 깊은 통곡이 있은 후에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어 굽은 길로 걸어왔던 헛된 발걸음을 회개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눈동자를 간절히 간구하게 되리니, 이 일이 있은 후에야 이 세대와 다음 세대 가운데 주께서 친히 세우신 이정표를 향하여 전진하는 거룩한 주의 군대가 불같이 일어날 것을 신뢰할지라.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고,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나이다. 그가 나 여호와에게 간구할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고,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과 함께하며 그를 건지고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나이다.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되어 믿음의 계절을 따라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게 하시옵소서. 아멘.